책을 핑계 삼아 잡다한 이야기를 하는 굴럽북캐스트. 안녕하세요. 저는 내적 허영심을 탐구하는 굴럽의 주니어입니다.
굴럽의 탄탄한 태도입니다.
공연기획자 송희근입니다.
우리가 이런 촬영 에피소드들도 있는데 무엇보다 평소에 우리가 책을 안 읽는 편은 아니었거든. 솔직히.
음.
안 읽는 편은 아니었는데 팟캐스트를 하면서 조금 책을 정기적으로 읽고 정기적으로 모여서 우리가 얘기하는 시간을 갖게 됐잖아.
맞아.
어때? 나는 이게 되게 새로운 경험이었거든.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첫 녹화 때는 엄청 떨리기도 했고 팟캐스트를 한 육 개월 진행하면서 조금 달라진 점이 있는 것 같아?
팟캐스트를 하면서 <laughs> 어쩔 수 없이 책에 대해서 조사를 하게 되잖아. 나 같은 경우는 작가 소개를 많이 하다 보니까 특히 이제 작가에 대한 소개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려고 조사를 좀 많이 했었는데, 작가의 배경 조사를 한다거나 작품의 배경 조사를 한다거나 이런 걸 사실은 그냥 일반적으로 독서를 할 때는 잘 하지는 않잖아.
응, 응.
근데 일부러라도 이런 시간을 좀 가지면서 하다 보니까 배우게 된 것들이 생각보다 많았던 것 같아.
난 그런 그 관련 썰을 파헤치는 게 너무 재밌더라.
아,
<laughs> 공식적으로 올라오지 않은 나무위키에 있을 법한 내용이나 트위터에 있을 법한 내용들 있잖아.
아, 어.
그런 게 너무 재밌더라고.
재밌어 할 것 같아, 이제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니, 우리 팟캐스트 개그 담당이시잖아.
어.
아, 저 열심히 드립이랑 이런 거 다 준비해옵니다. 대본에 다 들어가 있어요.
오죽하면은 노인과 바다 준비할 때는 날치알 덮밥들이 못 쳤다고 아쉬워했잖아.
<laughs> 아, 맞아.
<laughs>
<laughs> 난 날치알 덮밥 그때 드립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타이밍이 안 맞아서 못했지.
어. 음.
아니, 그런 걸 기억한다고?
어. <laughs> 갑자기 생각이 났어.
<laughs>
어.
<laughs>
아, 제 대본은 철저하게 이제 준비와 자료조사와 어?
음.
아, 개그를 위해서?
아하. 개그를 위해.
<laughs>
개그를 위해서.
음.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희생하는 거지. 어? 우리 밈 공부하고 드립 공부하고 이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
그냥 개그 유튜버를 해. <laughs> 어, 어.
스낵타운 이런 거, 굴러타운.
<laughs>
작품의 배경 조사를 하면서 좀 배웠던 게 많았던 것 같아.
음.
실제로 린치핀 같은 것도 나는 세스 고딘이 어떤 사람인지 몰랐거든?
음.
근데 세스 고딘이라는 사람 자체를 조사하면서 아, 이런 사람, 이런 블로그 글쓰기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 이런 엄청난 세계가 또 있었구나, 내가 모르는 거대한 세계가 또 있었구나, <laughs> 이런 것들을 보게 되잖아.
<laughs> 어.
그런 것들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억지로라도 책을 읽게 되잖아. 어, 이걸 준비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좀 책을 두게 된다고 해야 되나?
음, 맞아.
어. 작년에 그렇게 책을 많이 읽은 편은 아니었던 것 같거든?
응.
그냥 일반인보다 살짝 많이 읽는 정도 수준이었던 것 같아, 나는.
우리나라 독서율이 이제 오십 퍼센트가 안 넘기 때문에
어. 음, 음.
일 년에 한 권 읽는 사람이 오십
일 년에 한 권?
아, 일 년에 한 권?
퍼센트가 안 돼.
아,
어.
어.
그런 기준, 난 일 년에 열 권 조금 넘게 읽었나 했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많이 읽은 건 아니지.
<laughs>
응, 응.
적게 읽은 건데, 내 기준에서는.
독서 중독자들에 비해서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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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치.
출판 산업에 대한 유튜브를 봤는데
응.
음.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책 읽는 인구가 줄어드는데 책을 읽는 사람이 책을 많이 사가지고
음. 음.
아.
음.
<laughs>
출판사들은 유지를 한다는 거야.
어. 아, 아.
그래서 우리나라도 뭐 믿음사, 뭐
음.
어, 어.
좋은 생각, 뭐 이런 출판사들이 있잖아.
음. 음.
전년이랑 이번 연도랑 매출이 똑같아.
어.
읽는 인구는 줄어드는데.
아하.
네.
그 읽는 사람들이 원래 그 모든 시장은 다 덕후들을 겨냥해야 돈이 되거든.
맞는 말이야.
<laughs> 어, 책 덕후들을 겨냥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더 많이 사게 만드는 거지.
<laughs> 어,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계속 우리가 조심하는 이유가 그거잖아.
음.
우리가 책을 읽긴 하지만 출판업계에 도움이 되시는 분들에 비해서는 책을 많이 읽는 편이 아니야.
음. <laughs> 맞아, 맞아.
우리가 일반인들 뭐 책을 안 읽는 오십 퍼센트보다는 한 권 이상 읽으면 무조건 책을 많이 읽는 건데 저 상위로 갈수록
음.
그치.
어.
끝도 없이 읽으시니까.
맞아.
어디 가서 책 좀 읽는다고 하기에는 권수도 그렇고 그 책의
음.
퀄리티,
베리에이션도 그렇고
맞아, 맞아.
아, 그치, 바리, 베리에이션 뭐요.
어.
<laughs> 너무 되게 낮고 미미한 수준인 거지. 좀 더 분발하셔야 됩니다.
아직 쪼렙입니다. 네.
우리 모두가, 어.
어. <laughs> 근데 억지로라도 책을 읽게 되잖아, 이걸 준비하면서.
어, 어.
어쩌다 보니까 독서량이 늘게 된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나는 실제로 지금 유월 달인데 작년에 읽은 것보다는 많이 읽었어, 이미. 지금이. 어.
오.
음,
우리가 이제 다뤘던 책들이랑 다룰 예정인 책들이랑 또 개인적으로 읽은 책들 합치니까 이미 작년 거보다는 수준을 넘었더라고.
음.
그래서 억지로라도 독서량이 좀 늘었던 것 자체가 나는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어,
음.
사실 책을 읽는다는 사실 자체가 내 마음에 뭔가 자본을 좀 쌓아가는 느낌이 들거든?
음.
내 자존감, 자존감을 좀 채워가는 느낌?
그치, 그치.
어.
어,
정말 내적 허영심을 채워가는 느낌.
<laughs> 그치.
어. 정말 그거야. 어.
자기 만족을
어.
어.
위한.
책 많이 읽는 나 좀 멋질지도 이런, 이런 거 소개했잖아.
<laughs> 그치, 그치, 딱 그, 어.
어. 딱 그 느낌을 받은 거야.
우리가 지향하는 거는 책을 많이 읽는다,
어.
책 읽는 나 멋질지도.
어. 어.
멋질지도.
어.
그 남들에게 멋있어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맞아. 내
<laughs>
내가, <laughs>
스스로가 느끼는 게 중요한 거야. 어. 정말 내적 허영심을 쌓아가고 있다. 아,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있어. 독서를 많이 해서가 아니라 팟캐스트를 하면서 좋은 점은 이제 어딜 가서 취미가 뭐예요?
응.
라고 했을 때 저 독서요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다. <laughs> 실제로 내가 최근에 이직을 했잖아.
어,
회사 면접을 가서 독서 많이 하세요? 라고 물어본 거야, 그분이.
어,
그래서 내가 올해 들어서 좀 많이 읽으려고 네, 노력 중입니다 라고 일단 첫 문장을 끊었어.
어, 어,
그래서 그 사람은 아, 별로 안 읽는구나 하고 이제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찰나에 그래서 요즘 독서 팟캐스트도 참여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했거든.
어.
그랬더니
어,
<laughs>
오 하면서 좀 달라진 눈빛으로 보기 시작하는 거야.
어,
알지?
어.
그냥 독서가 취미라고 하는 거는 되게 취미가 없을 때 그냥 흔하게
음. 어.
음.
맞아, 맞아.
하는 얘기 중에 하나잖아.
그- 그리고 사실 기업가들이나 일반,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주니어가 초반에 책을 읽을 때처럼
맞아, 맞아. 음. 음.
어, 어.
일반인들이 책을 좀 읽는다. 그래서 남들에게 책 읽느냐 물어볼 때는 그게 사실은 책을 한 달에 한 권 읽어도 많이 읽는다 느낄 거야.
음.
사실 한 달에 뭐 한 책 네다섯 권 읽어야 뭐 읽는다 명함은 내밀 수 있지 않나 싶은 게 사실 기준인 건데, 근데 사실 일반인들 기준에서는 어, 책 한 권, 한 달에 한 권, 일 년에 열, 열 권, 열두 권 읽으면 많이 읽는다 이렇게 느낄 거야.
음. 음. 음.
사실 우리는 팟캐스트 책만 읽어도 한 달에 두 권이 나가니까
그치.
맞아.
우리 팟캐스트만 계속해도 이제 일 년에 이십 권, 이십 권, 스물네 권 정도 되는 거잖아.
이십 권? 음.
그치, 그치.
음. 당당하게 제 취미는 독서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되었다. 그 부분이 굉장히 좋았다.
그치. 이제 충분히 일반인들에게
음.
어, 음,
이제 내세울 수 있다. 희근이는 늦었다고 했잖아.
어.
근데 주니아는 맨날 불평하는 게.
아, 맞아, 맞아.
아, 요즘엔 조금 늘었거든? 그러니까
어.
어,
요즘에 내가 좀 전에 얘기했듯이 책, 책을 쇼츠처럼 읽는단 말이야. 이북 같은 거를.
어, 음,
그래서 조금 늘었는데 내가 원래 읽던 책들이 있는데 팟캐스트를 준비하느라 책을 못 읽었단 말이야.
아,
<laughs> 그래서 초반에는 난 독서량이 현저히 줄어들었었어.
음,
새로운 책을 못 읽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이게 책을 아예 조금 읽던 분은 책을 늘고, 책을 아예 좀 많이 읽던 분은 책이 줄고.
음, 어, 어, 어,
팟캐스트를 하려면은 좀 생각하면서 읽어야
맞아,
그치, 그치.
되거든.
맞아.
한 권을 읽는데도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고 내가 여기서 어떤 질문을 해야 될까 대답을 해야 될까라는 걸 고민하다 보니까 한 권 읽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단 말이야.
음,
지금은 조금 자리가 잡히면서 책 읽으면서도 아, 요런 부분에서 질문을 할 수 있겠구나, 요런 부분을 대답할 수 있겠구나 하면서 생각하면서 읽는 게 조금
음, 음,
음, 좀 효율적으로 됐다.
늘어나가지고 그래서 다시 읽는 속도가 조금 더 빨라졌어. 어.
어,
나는 다른 걸 하나 얘기해보자면 편집을 하니까.
음.
아, 아.
편집 실력이 늘었어? <laughs> 그 쇼츠 뽑는 각이 보여 이제?
아니, 그렇다기보다는 그런 것도 늘지. 그런 것도 느는데.
<laughs>
얘는 왜 이렇게 쓸데없는 얘기를 시간 끌면서 계속하고 있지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돼?
<laughs> 아, 찔려요? <laughs> 찔려요? 우리의 언어 습관이 보이는 거지.
아, 아, 마, 맞아.
아,
그것도 좀 느꼈어, 나도. 어.
둘은 완성된 부분을 봐도 느끼잖아.
음,
나는 사실 원본을 보잖아.
음,
나는 왜 발성이 이럴까? 나는 왜 발음을 이렇게 할까?
음,
나는 왜 말을 이런 어미로 끊어갈까?
음,
왜 완성된 문장을 예쁘게 하지 못할까? 방송인들은, 다른 유튜버들은 저렇게 티비에 나와서 잘하는데,
맞아. 조리 있게 말 잘 끊어서 하잖아.
음,
전문 방송인이 아니더라도 회계사분이 나오더라도 뭐 의사분이 나오더라도 말을 저렇게 깔끔하게 하시는데 왜 난 이렇게 할까?
맞아. 음,
<laughs> 그래서 요리조리 만져봐도 아직 부족하다,
<laughs>
음, 음,
이게 좀 티가 나가지고 개선점들이 보이고, 그래도 우리가 그걸 계속 피드백을 하니까 조금이나마
음.
음,
변해가는 모습들이 보여서, 그래도 우리가 이거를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꾸준히 해가다 보면 우리도 남들처럼
음.
음,
조금은 유연하게, 유창하게,
음, 음.
음,
부드럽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고,
음, 맞아.
혼자서 그냥 책을 읽, 읽으면서 인풋만 쌓아가는 거랑 생각하고 말하면서 아웃풋을 늘려가는 거랑은 성장 속도가 완전 다른 것 같아.
사담으로 하는 거랑, 대겸 작가님도 그랬잖아.
음,
대겸 작가님이 마지막 피드백에서 팟캐스트를 하면서 독서 모임을 하는 것도 다른 특별한 경험이었다.
음,
원래도 독서 모임을 하지만 모두가 들을
음,
음, 음.
발언, 우리가 친구들끼리 독서 모임을 하게 되면 사담도 많이 할 수도 있고, 카메라 앞에서도 사담으로 많이 빠지는데.
음, 음,
<laughs>
우리는 그 애초에 <laughs> 목적지가 이렇게 바로 갈 수 있는 길이면은 여기 여기 저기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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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한 열 군데 더 들렸다
아, 아, 아,
음, 그치.
아, 아, 그게 우리의 정체성 아니었어?
가잖아. <laughs>
그렇게 빠지는데 방송이니까 좀 더 이렇게 초점을 맞춰서 해야 되고
어. 음.
그치, 좀 더 정제한.
내용도 어떤 쪽에 쏠리지 않고 모두가 들었을 때 불편하지 않고 납득이 갈 수 있게
음.
응.
음.
설득력 있게. 사실 친구들끼리 있으면 내 말이 대충 뭔지 알지? 하고 어, 그거잖아 하고
그거잖아.
알지, 알지. 어.
하고 넘길 수 있잖아.
<laughs>
근데 그걸 항상 부연 설명을 해야 되고 납득할 수 있게 좀 더 친절하게 설명해야 되는 게 나에게도 너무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음, 음. 음.
음.
프레젠테이션 실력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아.
어,
어.
음,
그래.
두 사람이 말하는 것만 들어도 그게 올라가는 게 느껴져, 나는. 내가 말하는 거에서는 잘 모르겠는데.
음. 아, 근데
어, 어,
<laughs> 그치, 자기 거는 잘 안 보여.
원래 자기 거는 잘 안 보이니까 나도 내가 여기서 말할 때는 어, 잘 말하지 않는다 하고 편집할 때 보면 엉망이었네 <laughs>
어, 어. 음. 음.
<laughs>
이러는 거기 때문에
음. 진행 몇 번 했다고 진행 실력도 조금씩 늘고 있어.
아, 그럼.
<laughs>
<laughs> 처음에 나 진행할 때 엄청 떨면서 했단 말이야.
어.
알지?
어.
<laughs>
이게 팟캐스트의 장점이었던 것 같아.
음.
팟캐스트를 하면서 우리가 변화된 부분도 있잖아. 근데 앞으로 우리가 하반기부터 달라지는 점들도 또 있단 말이지?
음.
달라지는 점에 대해서 세로가 한번 소개를 해줄래?
하반기부터는 한 달에 책이 두 권씩 이제 정기적으로 나가지.
원래 두 권 아니었나요?
그래도 우리가 다섯째 주가 있는 달이 있기도 하고 방영 일정이 들쑥날쑥 했었잖아.
응.
여러 이슈가 있어가지고
응, 응.
음.
매주 월요일에 정기적으로 찾아오게 되고 첫째 주, 둘째 주에 첫 번째 책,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에 두 번째 책이 나가게 되고 다섯 번째 월요일이 있는 날은 책 추천.
음.
우리가
음.
음.
읽었던 책 추천이 이제 칠월부터 편성이 돼가지고 새로운 코너로 찾아올 것 같고, 굴럽에서 드디어 첫 상품이, 제품이 이제 출시가 됩니다.
음.
굴럽 팟캐스트에서 소개된 책들이 매달 책 구독 시스템으로 한 권을 구독해 보실 수도 있고 두 권을 구독해 보실 수 있는 시스템으로 저희 함께 책을 받아보고 책에 있는 질문지들을 함께 써 내려가고 사연을 보내보면서 저희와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는 책 구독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하반기를 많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그냥 책을 읽는 거랑 얘네가 무슨 말 했나라고 보면서 생각하면서 읽어보시는 건 또 다르거든요. 조금 더, 물론 우리 청취자분들은 우리보다 독서의 지평이 훨씬 넓으시고 어, 어, 어,
아, 그건 당연하지.
아, 음.
완전 고수분들만 계시지만 조금 더, 아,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구나라고 하면서 더 재밌게 책을 읽으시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 가끔씩 어른들이 초등학생들이 떠드는 걸 보고서 영감을 얻으실 때도 있잖아요? 그런 느낌 아닐까.
<laughs>
<laughs>
우리가 팟캐스트에서 나누는 질문지가 함께 동봉돼서 이제 배송이 되니까 거기를 직접 적어보실 수도 있고 그 사연을 우리에게 보내서 우리 팟캐스트에서 소개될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이제 함께 온라인으로 독서 모임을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음, 음. 항상 광고하는 것처럼 사연이 소개되신 분들에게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하반기부터는 저희가 게스트를 모셨던 것처럼 여러 독립서점과 여러 게스트를 모셔볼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상반기에 읽었던 책들을 조금 얘기를 해봤잖아. 그 책들 중에서 같은 작가일 수도 있고 뭐 같은 출판사일 수도 있고 좀 더 찾아서 읽어보고 싶었던 책들 있었어?
음.
나는 김초혁 작가님의 우리가 빛의 속도로 갈 수 없다면은
어,
어.
어, 읽어보고 싶은 거야. 좀 그거 있거든? 아, 베스트셀러인데 읽어봐야 되는데 나 베스트셀러 읽는 여자 그 정도는 알고 있는 사람 이런 이미지가 있단 말이야. 우리가 빛의 속도로 갈 수 없다면은 내가 김초엽 작가님 파견자들을 읽기 전에도 제목은 알았거든.
그치, 그치.
어,
음.
유명하니까.
어, 제목은 아는데 내가 안 읽은 책에 아, 읽어봐야지 아쉬운데 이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궁금해졌어.
음.
또 파...
그리고 김초엽 작가님 그 제목명이
음.
응.
너무 요즘 스타일을 일-
그 라노베 같은 느낌이야.
아, 맞아, 맞아.
<laughs> 어,
어.
<laughs>
요즘 스타일에, 그리고 너무 가볍지도 않아.
어.
그러니까 너무 가벼운 웹소설 같은 느낌도 아니고 딱 요즘 느낌의 센스 있는 그런 제목명이어가지고 더 흥미가 가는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제목도 센스 있는데 이 읽히는 것도 우리가 읽어봤잖아, 김초엽 작가님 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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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조금 부끄러운 말이지만 웹소설 같은 거 익숙해져서 그런 가벼운 글들이 더 잘 읽힌단 말이야.
음.
근데 가볍지 않은데 되게 잘 읽혀. 문장이 뭔가 걸리거나 불편한 묘사도 없고 되게 쑥쑥 읽혀가지고 이것도 되게 재밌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나도 김초엽 작가님을 언급을 했는데 여기서 나도.
아, 야, 너도?
다들 아시죠? 이쯤 되면 다들 아실 거야.
<laughs>
뇌가 동기화돼 있어서 그래요.
아.
그 굴럽 팟캐스트는 두 명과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음,
한 명과 저와.
음, 좀 거대해요, 한 명이. 음.
<laughs>
어쩐지 멘트를 나보다 빨리 치더라. <laughs> 자기가 먼저 말하려고.
이래서 내가 먼저 멘트를 쳤지. <laughs>
네, 조금 다행인 건 나는 김초엽 작가님뿐만 아니라 한국 에스에프 소설가들의 다른 작품들을 좀 찾아보고 싶다고 느꼈어.
음,
음.
음.
지난번에 그 김대겸 작가님이 추천해 주셔서 내가 구입한 화성과 나, 배명훈 작가님께서 쓰신 이 책도 내가 지금 소유를 하고 있는데
음.
음.
이 책 말고도 한국 에스에프 소설가 분들이 쓰신 책들을 좀 찾아서 하나하나 좀 읽어보고 싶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
그리고 김영하 작가님
음.
음.
소설도 소개해 주셨고.
맞아, 맞아. 응.
그러니까 김영하 작가님이 노인과 바다와도 이렇게 맞닿아 있을 수 있는 게 한국의 허무주의 작가로서도 알려져 있고,
응.
음, 음.
음.
사실 미디어에 노출되는 것만 알고 있고 정말 유명한 살인자의 기억법 소설 정도만 알고 있어서 그런 류의 소설만 쓰시는지 알았는데 사실 에스에프도 쓰시고 되게 매력있다, 되게 더 너무 알고 싶다라는 생각도 나도 들기도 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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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김영하 작가님 에세이밖에 못 읽어봤었거든.
응.
여행의 이유. 근데 그것도 너무 좋았는데 아무튼 한국 에스에프 소설들을 좀 더 찾아보고 싶어졌다.
음.
음.
음, 소설 쓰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에세이를 잘 쓰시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나는 무라카미 하루키도 에세이 두 개가 유명하잖아.
음.
음.
달리기를 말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랑 직업으로서의 소설가 이 두 권도 진짜 유명한데, 달리기를 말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읽어봤는데 문장이 확실히 소설가여서 너무 깔끔하고
음. 음.
음.
군더더기 없고 빼어나단 말이야.
음.
사실 김초엽 작가님 같은 경우는 아, 이과생이 소설 쓰면 이렇게 재능이 발현이 되는구나를
아, 아.
음.
느꼈잖아. 오히려 문과생들이 소설도 썼다가 에세이도 썼다고 하면 또 이렇게 빼어난 문장을 쓰는구나, 이런 걸 좀 느꼈던 것 같아.
음. 음.
에세이인데 문장이 되게 이뻐.
맞아, 맞아.
어,
그치.
음,
어, 맞아.
반짝반짝한 느낌이 있어.
음, 음,
반짝반짝한 느낌이야.
맞아.
음,
어.
아, 문과도 길이 있다.
<laughs>
문과는 다양한 문학을 쓰면 된다.
음, 길이 다양하잖아.
어,
어.
음, 음,
문과는 정점을 찍으면 돼. <laughs>
우리가 다 문학을 고르는 것 같은데 나는 헤밍웨이 작품을 좀 더 읽어보고 싶었어.
아, 그러네. 음,
헤밍웨이 작품이 아까 전에 말했듯이 어떤 일상의 소소함을 다루면서 사실 그 소소함 속에서의 역경, 그 또 역경을 태연하게 이겨내는 어떤 부드러움, 이런 삶을 대하는 태도가 되게 멋있다, 어른스럽다, 이렇게 느껴졌었잖아.
음,
음.
음.
이런 삶의 태도가 다른 작품에도 묻어 있을까 하는 게 좀 궁금해져서 어,
아,
음.
다른 작품에서는 어떻게 나올까라는 생각 때문에 더 읽어보고 싶었어. 뭐 헤밍웨이 작품에서는 무기여 잘 있거라나 아니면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 이런 유명한 작품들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읽어보면 좋겠다.
음, 음. 어, 맞아. 근데 진짜 이 얘기하니까 생각이 나는 건데, 항상 팟캐스트를 하면서 어떤 작가의 어떤 책을 선정을 하잖아, 우리가.
음, 음.
그걸 읽고. 근데 그걸 읽고 나서 이제 녹화를, <laughs> 녹화를 준비해야 되니까 그 책과 관련된 내용을 준비하기 바빴는데,
음, 음.
음.
막상 녹화를 진행하면서, 아, 이 작가 다른 책도 한번 읽어보고 올 거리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
음. 하지만 끝나면 다음 책 읽어야죠.
어, 맞아.
<laughs>
<laughs>
어,
읽어야 될 책들이 이만큼 쌓여 있어가지고 쉽게 건들지를 못해.
어. 어, 어. 왜냐면 방금 전에 무기여 잘 있거라 얘기했는데, 나도 헤밍웨이 이제 조사하고 작성하면서, 아, 이것도 한번 읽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분명히.
그치. 그치.
근데 다음 책 준비하느라 그 생각이 날아가 버렸어.
나는 그 헤밍웨이 책 중에 수레바퀴 아래서를
아,
음.
읽어보고 싶었던 게 요즘에는 그 예전 고전 소설들을 일러스트 작가를 잘 구해가지고
음. 아,
아.
그 웹툰 표지 마냥 만들어.
음.
나는 얼마 전에 데미안도 어
아, 그치, 그치.
아,
데미안도 무슨 그 회귀한 천재 소년을 보는 옆집 소년의 시점으로 쓴 듯한 느낌으로 일러가 너무 잘생긴 거야.
아, 아, 아,
음.
아,
이게 수레바퀴 아래서랑 데미안이랑 그 일러를 새로 그린 작가님이 내가 되게 좋아하는 웹툰 작가님이란 말이야.
아.
수레바퀴 아래서도 너무 잘생기게 표지를 뽑아놔가지고.
<laughs>
역시 마케팅이 중요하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N이니까 상상하면서.
어, 어.
아니, 나 예전에는 그 책 표지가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안 했거든?
맞아, 맞아. 음,
요즘엔 책 표지가 너무 중요해.
음.
그치, 그치.
어, 책 표, 고전 소설도 책 표지를 잘 뽑아놓잖아? 읽고 싶어지더라.
그러니까 그
어, 맞아. 나, 어, 나도 똑같은 얘기를 하려고 했던 게, 나중에 다음 이제 우리 녹화 때 얘기하겠지만, 책 추천을 할 때 골랐던 책이 진짜 표지가 너무 예뻐갖고 고전 문학인데도 어렸을 때 쉽게 접했었어.
응.
어, 책 표지 효과가 굉장히 크다니까.
옛날에는 책 표지가 안 예뻐가지고 책 표지에 대한 생각이 없었던
맞아, 맞아.
어, 어,
거야.
<laughs>
근데 이제는 책 표지가 다 예쁘니까 책 표지에 대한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지.
음,
책 표지 진짜 예쁘다고 했던 게, 생각했던 게 타이탄의 도구들이 있거든?
음,
타이탄의 도구들이 원래는 하얀색에 초록색 글씨로 이렇게 어,
그래, 저번에도 말했잖아.
맞아, 맞아.
나왔었는데 검은색 표지에 보라색 글씨로 나와가지고 아, 타이틀 도구들이 있어. 심지어 너무 갖고 싶은 거야, 블랙 에디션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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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니까 예전 책 표지는 원서랑 거의 동일한 책 표지거든.
<laughs> 응.
음.
그래서 그 미국 특유의 그 촌스러운 책 표지 있잖아.
맞아.
음.
특히 미국 책들이 진짜 촌스러운 게 많아. 막
맞아.
맞아.
이렇게 그 원색에, 원색에
어. 어.
어, 어, 어.
쨍한 색에 진짜 글씨만 띠하게 써있는.
그 약간 미국에서는 갱지로 출판을 많이 하잖아. 가벼운 종이로.
음, 음.
종이 특성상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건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그런가?
<laughs>
어.
표지는 좀 갱지가 아니잖아.
요즘 돼서 디자인적으로 세련돼졌지.
어. 음.
좀 미국은 실용주의적인 경향성이 커서 디자인에 대한 강조점 이런 게 옛날부터 좀 적었, 적었던 것 같아. 특히 지적재산에 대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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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번에는 이런 연계된 책들을 소개되는, 소개하는 코너나 아니면은 자리를 한번 더 만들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음.
우리가 친구니까 조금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 듯 하면서도 가치관이 조금씩 다르단 말이야.
음. 음.
상반기에 그걸 많이 경험했지.
어, 진짜 이렇게 다르구나라는 거 많이 느꼈잖아.
음. 음.
사실 둘은 많이 안 다른 것 같긴 한데.
<laughs> 야, 너도?
나도.
<laughs> 상반기 동안 읽었던 책 중에서 이 책 한 권을 진짜 추천한다 하는 좀 베스트 원 책을 하나씩 뽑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새로는 여섯 권 중에서 가장 베스트 책 어떤 게 있을까?
물론 모든 책이 너무 좋지만 그래도 상징적인 책을 꼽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우리의 맨 처음 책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
응.
애초에 우리가 첫 녹음이고 우리한테도 쉬워야 되고 독자들에게도 재미가 있어야 되고 했던 책을 고심고심해서 골랐고 해보니까 너무 좋았던
응. 응.
음.
도파미네이션을 나는
아, 도파미네이션.
아, 도파미네이션.
아, 너무 좋으니까 계속 언급이 되는 거지.
<laughs> 아, 그건 맞아. 어.
맞아, 맞아.
도파미네이션을 방영할 때만 해도 도파민에 대해서 이제 중독을 좀 덜어내려고 하고
음.
응.
누군가는 도파민을 더 추구하려고 하고 해서 반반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응.
음.
그래서 트렌드 코리아 때 도파민? 약간 공감이 안 간다 이랬었는데 지금 누가 봐도 도파민의 시대잖아.
음.
<laughs> 그치.
음.
도파민을 디톡스하려는 사람이 이제 없어.
어.
<laughs>
<laughs> 다 어디론가 숨었어.
어.
그런 것들을 보면서 도파민을 추구하는 게 나쁘다라고 말하고 싶다기보다는 이런 것들을 장단점을 알고 도파민을 추구하는 것과 모르고 추구하는 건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음.
도파민을 추구하는 걸 뭐 재미처럼 놀이처럼 게임처럼 여기고 그게 또 내 행복이 될 수 있고 이런 건 다 좋은데, 그리고 일정 부분 학습에도 기여하고 이런 장점이 있지만 단점도 분명히 있고 내 삶을 망가뜨리는 부분도 있고 쾌락에 따른 고통도 분명히 수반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장단점을 알기 위해서 특히 도파민을 많이 추구하는 사람일수록 꼭 한 번씩 읽어보고 읽어본 다음에 충분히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한 장점과 단점을 알고 도파민을 추구하는 게 중요할 것 같다.
음. 음.
음.
추구하더라도.
우리가 도파미네이션은 우리가 이 모임을 하기 전에도 이미 다 한 번씩 읽어본
어, 그치, 그치.
응, 맞아.
책이었잖아. 어, 그게 되게 신기했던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생각해보면은 내가 그 책을 처음 읽었던 당시에는 아, 내가 너무 도파민에 휩싸여 있는 것 같아서 좀 도파민을 줄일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읽었던
어.
음,
거였거든.
응.
뭐 도파민이라는 개념보다는 이제 중독 상태에서 좀 벗어나고 싶어갖고 읽었던 게 좀 컸지.
음.
응.
근데 독서 모임을 하면서 이제 도파민이라는 개념도 알게 되고, 어, 다른 관점으로 진짜 말한 것처럼 도파민을 추구하되 좋게 잘 추구하는 개념을 또 알게 됐잖아.
<laughs> 어, 음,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다른 관점을 얻게 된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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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책만 알고 있으면 그 사람이 가장 무섭다고 하잖아.
음. 음, 음, 음.
<laughs> 책 한 권 읽은 사람이 원래 제일 무섭다
어,
맞아, 맞아.
그랬어.
똑같은 주제도 여러 책을 읽어보는 게 우리도 앞으로도 좀 해야 될 자세일 것 같긴 하네.
음.
지금 아무도 트렌드 코리아 얘기를 안 하는 것 같아서.
나 트렌드 코리아 하려고 그랬어. <laughs> 와, 미쳤다. 나 트렌드 코리아 하려고 했단 말이야.
<laughs> 너해, 너해.
개소름 돋네, 이씨.
<laughs> 뭐지? 나 일부러 아무도 안 할 것 같아서 그런 건데.
어이가 없다.
와.
나는 그래도 역시 고전이 잘, 제일 베스트 아닌가.
아.
노인과 바다가 그 당시에 읽었을 때도 조금 쉽지 않아가지고 더 기억에 남는 것도 있지만 문학으로서 또 여름이잖아.
음. 음.
바다에 맞춰서 같이 읽으면은 더 좋은 책이 아닌가 생각이
음.
음.
들거든. 정말 바다 보이는 카페에서 노인과 바다 또 짧잖아.
음.
노인과 바다 쓱 읽어나가면 이번 상반기 때 아 이게 노인의 삶에 대한 가치를 조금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다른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여름 얘기하니까 그 청새치를 들어올릴 때, 뛰어올릴 때 그 상상만 해도 나도 시원해지는 것 같긴 하거든.
음. 음. 아. 아. 음.
그러고서 이제 참치회를 드시면 됩니다.
음.
<laughs>
아.
하지만 뒤에 또 상어에게 다 잡아먹힌다는 슬픈 이야기도 이어지지만,
음. 음.
아, 다른 얘기지만 고래고기도 상당히 맛있거든요.
아, 정말 다른 얘기네요.
아,
<laughs>
<laughs> 여름 그 바다에서 노인과 바다를 읽으면서 바다의 정경과 청취를 느껴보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또 특히 노인과 바다는 문장이나 이런 것들이 예쁜 것들이 너무 많잖아.
음.
음.
노인과 바다는 어렸을 적에 읽어봤을 법한 책이긴 한데 커서 오히려 유명하기만 하지
음.
음, 음.
음.
막상 안 읽어봤을 법한 책 중에 한 권이잖아.
음. 그리고 다시 읽었을 때 또 느끼는 게 다르다고 생각하는 게, 난 노인과 바다를 한번 읽어봤었는데 좀 예전에 읽었었던 것 같거든?
음.
좀 많이 예전에? 최근에 이제 이걸 준비하면서 다시 읽어보니까 이 나이 돼서 이 경험을 쌓고 나서 읽었을 때 느껴지는 점들이 또 확실히 다르더라고.
그치.
어, 고전 문학이 가진 힘은 그건 것 같아. 읽을 때마다 또 새롭게 다가온다는 거.
우리 댓글에서도 쇼츠는 사실 앞뒤 맥락이 없잖아.
음, 음.
음.
왜 이렇게 느꼈는지를 좀 듣지 못하시고 댓글에 우리와 다른 견해를 다루신 분이 계시더라고.
음.
음.
물론 그게 그분의 감상이니까, 그분의 감상이니까 그 존중, 당연히 존중할 만한 의견이었고, 근데 그걸 보면서 아, 이렇게 다를 수 있구나.
음.
음.
똑같은 이야기를 보면서 자기가 처해 있는 환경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게도 느낄 수 있구나라는 것도 느낄 수 있었던 이야기였던 것 같아.
음. 음.
한 권을 다시 읽어야 된다면 난 노인과 바다를 다시 읽을 거야.
음.
음,
나는 트렌드 코리아를 골랐는데, 나는 트렌드 코리아를 이천십삼 년 버전을 한번 읽어보고
응.
음, 십일 년 만에 읽었네.
쭉 안 읽다가 이번에 트렌드 어, 이천이십사를 정말 너무 오랜만에 읽었단 말이야.
십일 년 만에. <laughs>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를.
어때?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어? 십일 년 동안?
어, 십삼 년도에 읽었던 거랑 많이 달라졌더라고. <laughs> 트렌드 코리아가 전년도에 있었던 트렌드와 그리고 이제 앞으로 있을 트렌드에 대한 걸 비교해서 보여주잖아.
<laughs> 음.
나눠서 이제 얘기를 해주잖아. 그러면서 공감되는 것들도 있고 새로 다가올 트렌드에 대해서 좀 공부하는 느낌도 있고, 그러면서 또 아, 이건 좀 아닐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좀 생각이 다른 부분도 있고 이렇게 발견할 수 있는 재미도 있었던 것 같은데, 팟캐스트를 하면서의 장점이었던 것 같기도 한 게, 내가 이 트렌드를 그냥 이 내용을 읽었을 때 그냥 넘어갔던 부분들이 세로가 얘기했을 때 어, 생각해보니까 내가 별로라고 생각했던 이 트렌드가 세로의 입장에서 들어봤을 때는 아, 진짜 트렌드가 맞구나처럼 느껴지는 부분도 있었고,
음.
음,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으면서 트렌드에 대해서 더 공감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했던 것 같고.
우리가 활동하는 영역이 다르다 보니까
음.
그치.
맞아, 맞아.
응.
트렌드마다 공감하는 사람, 특히 우리 같은 경우는 다 결혼을 안 해서
음.
응.
요즘 남편 없던 아빠가 뭐 공감이 가기도 하지만 트렌드까지야?
음.
뭐 이런 생각, 아니면 너무 당연한 것 같기도 해가지고
음, 음. 음.
음.
트렌드까지야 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그런 차이가 있긴 했었지.
음. 음.
세 명이 다른 영역에 있어서 오히려 더 풍성해졌던 것 같기도 해.
음. 팟캐스트에서 다룬 책들이 두뇌에 대한 심리학적인 요소를 깊이 판다거나 아니면 문학을 깊이 판다거나 하는 듯한 느낌의 책들도 꽤 있었잖아.
음.
노인과 바다도 그렇고 뭐 도파민네이션도 그렇고 그런 느낌인데, 시청자분들이 읽었을 때 트렌드 코리아는 정말 우리의 삶하고 가까이 닿아 있는 얘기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공감하시면서 읽기도 쉽지
음.
음,
음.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서 추천 도서로 한 권을 어렵게 꼽자면 트렌드 코리아를 고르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상반기가 지나가면서 이게 정말 트렌드가 맞았는지 한번 살펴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아.
음.
음.
음. 그리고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오도 어, 곧
곧 나오지.
어.
나오게 될 텐데, 어, 어,
한 사 개월 뒤면 나오지.
<laughs>
그걸 비교해서 읽는 것도 굉장히 좀 재밌는 경험이 될 것 같다.
음.
이런 기대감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상반기에 팟캐스트 저희가 진행했던 에피소드들을 생각해보고 읽었던 책들도 생각해봤는데 청취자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청취자 여러분들의 이십사 년 상반기는 어떤 느낌이었나요? 저희와 같이 이십사 년도를 돌아보면서 좋았던 기억, 즐거웠던 기억, 이번에 새롭게 알게 된 사실들까지 모두 댓글에 나눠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남은 하반기도 저희 굴럽과 함께 즐겁게 책 이야기를 나누면서 인생 같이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반기에는 더욱더 다양한 장르의 책들과 조금 더 깊어진 이야기들로 찾아올 거니까요. 여러분 같이 함께 해주세요. 책을 핑계 삼아 잡다한 이야기를 하는 굴럽 북캐스트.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안녕.
안녕.